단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지도운 재석궁입니다.
네, 오늘의 블라인드 사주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십육일 남성분이시고요.
네.
박씨요.
여자 얘기를 하시네. 그래서 직업적인 부분은 저는 배우라고 보여지네요. 연기 쪽에 몸담고 있는 그런 분이라고 말씀을 주시고요. 그리고 좀 키가 크신가요? 이분 키가 작아 보이지 않아서 풍기는 이미지가 조금 훤칠하고 남들이 봤을 때 조금 깔끔하고 좀 단아한 그런 느낌? 그 남자한테 단아하다는 표현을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남들이 봤을 때 조금 깔끔하고 멀끔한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말씀을 주세요.
네.
그리고 인지도도 제가 봤을 때는 꽤나 높은 편이라고 말씀을 주시고요. 그리고 이분 여자가 지금 들어와 계신 것 같아요.
여자요?
네, 저는 결혼을 하신 걸로 보이진 않거든요.
네.
유부남 아니라고 하시는데 분명히 옆에 여자가 들어와 있다라고 말씀을 주시네요.
맞아요.
여자친구겠죠? 결혼 안 했으니까. 이, 삼 개월 전에 좀 새롭게 만난 여성분이 계신 것 같다고 하십니다.
선생님께서 봐, 보셨을 때 그 여자분이 연상일까요?
네.
동갑일까요? 연하일까요?
저는 연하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분 제가 볼 때 삼 년 안에 결혼하실 것 같습니다.
어, 진짜요?
네. 근데 지금 만나시는 분이랑 할지 아니면 새로운 사람이랑 할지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자 자리 말씀 주시거든요. 결혼 운도 이미 들어와 있다고 말씀을 하시고 사실은 나이로 봤을 때도 혼기가 됐죠.
네.
서른일곱 살이면. 그리고 꽤나 결혼을 하고 싶어하는 분이라고 저는 보여져요. 여자에 관심이 없거나 아니면 자식에 대한 그런 부분이 없다고 저는 보이진 않거든요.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크신 분이라고 저는 보여지기 때문에 여자가 들어와 있을 거라고 말씀을 주세요. 결혼 얘기도 하시고요.
음.
자식은 저는 두 명 내지 세 명 정도 낳으시는 걸로 저는 보여지고요. 그리고 작품 활동 같은 경우는 꽤나 활발히 하고 계신 분이라고 말씀을 주시긴 하는데 지금은 막 이렇게 날개 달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약간 주춤하고 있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주시거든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역시도 한 이십육 년도, 이십칠 년도 되시면 그때부터는 다시 조금 유명세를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시네요. 지금 현재로 봤을 때 활동을 막 엄청 바쁘게 여기저기 하고 있는 그런 분으로 보이진 않아요. 음, 잠깐 머물러 있는 상태?
음.
그러니까 그 전에 활발히 활동을 하다가 어떻게 보면 약간 쉬어가는 상태, 숨을 고르고 있는 상태, 그렇게 보여지긴 하거든요. 다시 반드시 활발하게 활동은 할 거다 그렇게 말씀을 주시는데 히트친 작품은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아 보여. 다만 근데 한 번 히트칠 때 좀 제대로 좀 크게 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금전적인 부분이나 유명세가 끊기지 않고 <laughs> 조금 유지가 되는 그런 부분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주시거든요. 근데 건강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으세요. 뭔가 지병이 있다 그런 건 아닌데 체력적으로 조금 저하가 된 부분이 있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태어나실 때부터 몸이 조금 약하게 태어난 그런 부분도 있으실 거라고 말씀을 주시거든요.
원래 어렸을 때부터 꿈이 연예인이었는지.
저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좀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는, 그런 분이라고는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이분이 딱히 막 공부에 열정이 넘쳤던 것 같진 않아요. 몇 년도에 데뷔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분도 데뷔하신 지 꽤나 오래되셨다고 하셔가지고 학창시절 때는 제가 볼 땐 그래요. 딱히 연기에 대한 그런 마음이 없었던 것 같은데 고등학생 되면서 그러면서 조금 전환점이 생기셨던 것 같아요. 그때 연기에 대한 꿈을 펼쳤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 전에는 크게 별로 관심이 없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이분은 박서준 씨요.
음. 박서준?
네.
아, 박서준.
네.
지금 활동 거의 안 하고 계시지 않나요?
경성 크러쉬인가? 크리처? <laughs> 죄송해요.
<laughs> 네.
제가 드라마를 잘 몰라서.
몰라서?
경성크리처 시즌 투 이천이십사 년 주연으로 나온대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활발하게 지금 활동을 하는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볼 때는.
음, 그거 하나 지금.
그쵸. 근데 다시 활발하게 활동을 하게 되실 때가 올 거라고 말씀을 하셔요. 시기는 전 내년 연말 정도부터 보입니다. 그럼 이십오 년도 하반기 때부터는 다시 조금 많이 바쁘게 여기저기 외국도 갔다가 한국에서 여기저기 갔다가 움직이시는 걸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은 조금 쉬어가고 싶어 하신대요. 왜냐면 이 사람도 데뷔를 한 지가 좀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휴식기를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커 보이고요. 그리고 연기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약간 슬럼프가 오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막 연기를 그만두고 싶다 그런 게 아니라 더 폭넓은 연기, 더 다양한 연기 그런 거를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다 보니까 약간의 그런 우울증과 약간의 슬럼프가 이제 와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연기를 못하는 건 아닌데 제한적인 부분이 있다고 해야 될까? 그런 거에 대한 좀 고민이 있으실 거라는 거죠. 뭐 나오는 역할들을 보면 좀 멀끔한 이미지를 하고 나오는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약간 탈피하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이 이제 있다는 거죠. 근데 굉장히 지금 하는 일에 만족을 많이 하신대요. 이분께서. 만족감도 저는 꽤나 높다고 보여지긴 하는데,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조금 더 폭넓게 활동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 때문에 좀 고민하는 시기, 좀 주춤하는 시기라고 이제 말씀을 주신다는 거죠.
네. 네.
감사합니다.
단군!